72년생 쥐띠 여러분, 2026년 2월에는 오랜 노력의 결실을 맺는 달이 됩니다. 특히 재물운이 활짝 피어나면서 그동안 막혔던 금전의 흐름이 시원하게 풀리는 기운이 강해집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좋은 운이 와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몰라 놓치곤 합니다. 투자나 사업을 해도 타이밍을 잘못 잡거나 좋은 기회가 왔는데도 망설이다 지나쳐버린 경험 있으시죠? 이번 영상에서는 2월 한 달 동안 어떤 방향으로 움직여야 하는지, 어떤 사람을 만나야 하는지, 그리고 돈과 건강을 동시에 챙기는 방법까지 세세하게 알려드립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72년생 쥐띠의 2월 운의 전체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2026년 2월은 겨울의 마지막 기운과 봄을 향한 새로운 기운이 함께 만나는 시기로 땅속에서 싹이 움트기 시작하는 듯한 조용하지만 강력한 변화의 흐름이 시작됩니다. 특히 이번 달은 금속의 단단함과 호랑이의 강한 기운이 만나면서 묵혀두었던 계획이나 생각이 본격적으로 실행될 수 있는 에너지가 만들어지는 때입니다. 72년생 쥐띠는 물의 성질을 가진 해에 태어나 원래 유연하고 지혜로운 판단력을 타고났는데 이번 달에 강한 금속 기운은 그 지혜에 실행력과 결단력을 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맑은 물이 단단한 그릇을 만나 제 모습을 또렷하게 담아내듯이 쥐띠의 능력이 구체적인 형태로 드러나기 시작하는 흐름입니다. 이달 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랜 시간 준비해온 일들이 빛을 보기 시작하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과 신뢰를 얻게 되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쥐띠는 평소 조용히 준비하고 차근차근 쌓아가는 스타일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그 노력의 결실이 눈에 보이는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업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쥐띠의 의견이 존중받고 실제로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이는 단순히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판단력이 지금 이 시기에 강한 실행 기운과 만나 최고의 타이밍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또한 금전적인 면에서도 긍정적인 흐름이 생기는데 예상치 못한 수입이 들어오거나 투자나 저축에 대한 좋은 정보를 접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미루어 두었던 중요한 결정을 과감하게 내리는 것입니다. 쥐띠는 신중한 성격 때문에 여러 번 생각하고 검토하는 습관이 있지만 이번 달만큼은 결단의 시기입니다. 특히 새로운 프로젝트 시작이나 사람과의 약속, 계약 등에서 망설임 없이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더 큰 기회를 가져다 줍니다. 이는 지금 이 달의 에너지가 행동하는 사람에게 더 많은 복을 안겨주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와 소통을 늘리는 것입니다.
혼자 고민하기보다는 믿을 만한 사람과 생각을 나누고 조언을 구할 때 예상치 못한 좋은 아이디어나 귀한 정보를 얻게 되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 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전부터 바라던 일이 현실로 이루어지거나 소중한 인연을 통해 새로운 기회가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친구로부터 따뜻한 지원과 응원을 받게 되면서 마음의 안정과 함께 자신감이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생기는데 평소 신경 쓰던 부분이 호전되거나 새로운 건강관리 방법을 알게 되어 몸과 마음이 함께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우연이 아니라 지금까지 꾸준히 노력해온 결과가 이 시기에 좋은 기운과 만나 배가 되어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제안이나 초대가 갑자기 들어올 때입니다. 쥐띠는 익숙한 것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지만 이번 달만큼은 낯선 제안이나 새로운 분야의 이야기가 들려올 때 귀를 기울이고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사람을 통해 들어오는 정보나 우연처럼 보이는 만남 속에 큰 기회가 숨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금전과 관련된 이야기가 여러 경로로 들려올 때 섣불리 판단하지 말고 신중하게 검토한 뒤 실행에 옮기면 예상보다 훨씬 큰 이익으로 돌아옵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많은 것을 동시에 하려다가 정작 중요한 것을 놓치는 경우입니다. 쥐띠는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일을 함께 해낼 수 있지만 이번 달은 집중이 더 중요한 시기입니다. 한 가지 일에 마음과 시간을 모아 완성도를 높이는 것이 더 큰 성과를 만들어냅니다. 또한 급한 마음에 성급하게 결정하기보다는 하루 정도 시간을 두고 생각한 뒤 행동으로 옮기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이는 실수를 예방하는 동시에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는 지혜로운 방법이 됩니다. 다음으로 72년생 쥐띠의 2026년 2월 금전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2월은 봄을 향해 나아가는 호랑이의 기운이 힘차게 펼쳐지는 달입니다. 특히 72년생 쥐띠에게는 겨울 동안 준비했던 것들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는 시점이에요. 쥐띠는 원래 똑똑하고 계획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서 미리 준비해둔 것들이 많으신 분들이죠. 이번 달은 그동안 차곡차곡 쌓아둔 노력들이 실제 수익으로 전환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호랑이의 용맹한 기운과 쥐띠의 민첩함이 만나면서 금전적인 움직임이 평소보다 훨씬 빠르고 활발해지는 시기예요. 이달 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숨어있던 재능이나 능력이 드러나면서 인정받을 기회가 생긴다는 거예요. 특히 오랫동안 해오던 일이나 취미로 하던 것들이 갑자기 주목받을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쥐띠의 실력을 알아보고 먼저 제안을 해오거나 협력을 요청하는 경우가 늘어나요. 이런 인정은 단순히 기분만 좋은 게 아니라 실제로 부수입이나 새로운 수입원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돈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요. 잊고 있던 적금이 만기되거나 오래전 빌려준 돈이 돌아오거나 생각지도 못한 보너스나 환급금이 생기는 식으로 반가운 소식들이 연이어 찾아올 수 있는 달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사람들과의 만남을 소중히 여기고 적극적으로 나서는 거예요. 쥐띠는 조심스럽고 신중한 성격이라 낯선 사람이나 새로운 모임에 선뜻 나서지 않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이번 2월만큼은 조금 용기를 내서 동창회든 동호회든 새로운 모임이든 사람들이 모이는 자리에 참석해 보시길 권해드려요. 그 자리에서 만난 한 사람이 나중에 큰 사업 파트너가 되거나 귀한 정보를 주는 귀인이 될 수 있거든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작은 투자나 지출도 꼼꼼히 기록하고 관리하는 습관을 유지하는 거예요. 쥐띠는 원래 돈 관리를 잘하시는 분들이지만 이번 달처럼 돈의 움직임이 활발할 때는 더욱 세심하게 체크해야 나중에 큰 목돈으로 모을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 기다렸던 계약이나 거래가 성사되는 거예요. 미뤄졌던 일들이 갑자기 술술 풀리면서 생각보다 빠르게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 특히 부동산이나 금융 관련해서 좋은 소식을 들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집을 알아보던 분들은 마음에 드는 매물을 발견하거나 전세 자금 대출이 승인되는 등 주거와 관련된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올 수 있어요. 또한 자녀나 가족을 통해 경제적인 도움을 받거나 좋은 정보를 얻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족 간의 대화를 자주 나누고 서로의 근황을 나누다 보면 뜻밖의 재물 정보나 기회를 발견하게 될 거예요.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연락이나 제안이 들어올 때예요. 예를 들어 오랫동안 연락 없던 지인이 갑자기 전화를 하거나 새로운 사업 제안을 받거나 누군가 함께 일하자고 먼저 손을 내밀 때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운의 신호입니다. 이럴 때 귀찮다고 넘기지 마시고 일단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그 안에 생각지도 못한 기회가 숨어 있을 수 있거든요. 또한 길을 가다가 우연히 본 광고나 누군가 지나가듯 던진 말 한마디가 중요한 힌트가 될 수 있으니 평소보다 주변을 조금 더 세심하게 관찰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숫자나 날짜와 관련된 이야기가 반복되면 그건 우주가 보내는 메시지일 수 있어요. 조심해야 할 부분은 급하게 결정하는 거예요. 이번 달은 기회가 많이 보이는 만큼 욕심이 생기기 쉬운 시기이기도 해요. 하지만 쥐띠의 강점은 신중함과 계획성이니까 아무리 좋아 보이는 제안이라도 하루 이틀 정도 시간을 두고 꼼꼼히 따져보신 후에 결정하세요. 특히 큰돈이 오가는 계약서에는 반드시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고 작은 글씨까지 전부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나중에 후회할 일이 없습니다. 또한 지출이 늘어날 수 있는 시기라서 충동 구매나 불필요한 소비는 조금 자제하시고 정말 필요한 것에만 돈을 쓰시는 게 현명해요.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72년생 쥐띠의 2026년 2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6년 2월은 호랑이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시기로 움직임과 확장의 에너지가 활발하게 작용하는 달입니다. 특히 금의 기운이 나무의 기운과 만나면서 새로운 변화와 성장의 흐름이 만들어지는데 쥐띠에게는 이 흐름이 예상치 못한 금전적 기회로 다가오게 됩니다. 쥐띠는 본래 물의 성질을 지니고 있어서 유연하게 흐르며 틈새를 찾아 채우는 능력이 뛰어난 띠입니다. 이번 달 호랑이의 기운은 쥐띠의 움직임에 힘을 실어주면서 평소라면 놓쳤을 기회를 재빠르게 잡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마치 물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듯 자연스럽게 이익이 흘러 들어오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이달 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숨겨져 있던 재능이나 과거의 노력이 예상치 못한 순간에 빛을 발하며 실질적인 수익으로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묵혀두었던 아이디어나 잊고 있었던 인맥이 갑자기 살아나면서 새로운 수입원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72년생 쥐띠는 인생의 경험이 풍부한 시기이기에 그동안 쌓아온 지혜와 노하우가 젊은 세대에게는 없는 귀한 자산으로 인정받으며 그것이 곧 금전적 보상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또한 이번 달은 쥐띠의 직관력이 평소보다 훨씬 예리하게 작동하는 시기입니다. 무언가 끌리는 느낌이 들거나 우연처럼 보이는 만남이 생긴다면 그것은 우주가 보내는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를 늘리고 소식을 자주 나누는 것입니다. 쥐띠는 원래 사교성이 뛰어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익숙한 사람들과만 교류하는 경향이 생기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오래된 지인에게 먼저 연락하는 것이 횡재운을 끌어당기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특히 모임이나 동창회, 친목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 그 자리에서 귀한 정보를 얻거나 뜻밖의 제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평소 관심 있었던 분야에 대해 가볍게라도 공부하거나 배워보는 것입니다. 온라인 강의나 유튜브 영상, 책 한 권이라도 좋으니 새로운 지식을 받아들이는 자세가 생각지 못한 수익 기회를 불러옵니다. 이번 달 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과거에 베풀었던 작은 친절이 몇 배로 돌아오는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누군가를 도와줬던 일이 기억나지 않을 만큼 지난 일이어도 상대방은 그 마음을 기억하고 있다가 이번 달에 보답의 형태로 다가옵니다. 그것은 금전적 지원일 수도 있고 좋은 기회를 소개해주는 형태일 수도 있으며 때로는 귀한 물건이나 선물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또한 집안에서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다가 잊고 있었던 귀중품을 발견하거나 예상보다 높은 가격의 물건을 팔게 되는 작지만 반가운 횡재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직관적인 느낌이 강하게 드는 순간입니다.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설명할 수 없는 끌림이 느껴지거나 우연히 본 광고나 문구가 유독 마음에 남는다면 그것은 운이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또한 누군가 먼저 제안을 해오거나 뜻밖의 연락이 왔을 때 귀찮다고 넘기지 말고 일단 들어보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특히 친구나 지인이 투자나 사업 이야기를 꺼낸다면 무조건 거절하지 말고 충분히 검토해 볼 가치가 있습니다. 물론 신중함은 필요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가능성을 받아들이는 것이 큰 기회를 잡는 열쇠가 됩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욕심을 부리거나 조급하게 결정하는 것입니다. 횡재운이 좋다고 해서 한꺼번에 큰 돈을 움직이거나 검증되지 않은 곳에 투자하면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긍정적으로 보면 신중하게 접근하기만 한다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하고 확실한 것부터 차근차근 진행하면 안전하면서도 확실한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관리에도 신경 써서 몸이 피곤하다는 신호를 보낼 때는 충분히 쉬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이 뒷받침되어야 좋은 기회가 왔을 때 제대로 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72년생 쥐띠의 2월 금전운이 상승하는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2월에 쥐띠에게 가장 좋은 색상은 바로 밝은 초록색과 부드러운 베이지색입니다. 이 두 가지 색상은 단순히 보기 좋은 색이 아니라 72년생 쥐띠의 타고난 기운과 2월의 흐름이 서로 조화를 이루며 금전운을 높여주는 특별한 역할을 합니다. 먼저 초록색은 봄의 시작을 알리는 생명의 기운을 상징하는 색입니다. 2월은 아직 추운 겨울이 남아있지만 땅속에서는 이미 새싹이 준비되고 있는 시기입니다. 쥐띠는 원래 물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서 생명을 키우고 자라게 하는 힘이 강한 띠입니다. 이 물의 기운이 초록색의 나무 기운을 만나면 마치 물을 받은 나무가 쑥쑥 자라듯이 금전적인 기회가 자연스럽게 확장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초록색을 생활 속에서 자주 접하면 막혀있던 재정 상황이 풀리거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수입이 생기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72년생은 경험과 지혜가 풍부한 시기이기 때문에 새로운 시도보다는 기존에 해오던 일을 조금 더 확장하거나 발전시키는 방향으로 초록색의 힘을 활용하면 큰 도움이 됩니다. 옷이나 소품에 초록색을 더하거나 집안에 초록색 식물을 두는 것만으로도 금전운이 자연스럽게 상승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베이지색은 안정과 신뢰를 상징하는 색입니다. 2월은 금속의 성질을 가진 달로 단단하고 정리된 에너지가 흐르는 시기입니다. 이때 베이지색은 쥐띠에게 마음의 여유와 함께 금전적인 안정감을 가져다 줍니다. 베이지색은 흙의 기운을 담고 있어서 금속 기운을 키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쥐띠가 이 색을 가까이 하면 불필요한 지출이 줄어들고 꼭 필요한 곳에만 돈이 쓰이는 똑똑한 재정 관리가 가능해집니다. 또한 베이지색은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감 있는 이미지를 전달하기 때문에 사업이나 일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새로운 고객이나 협력자를 만날 때 특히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이는 곧 금전적인 기회로 연결되며 장기적으로 안정된 수입을 만드는 바탕이 됩니다. 베이지색 옷을 입거나 지갑이나 가방에 베이지색 아이템을 사용하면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흐름이 자연스럽게 정리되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이 두 가지 색상을 함께 활용하면 초록색이 새로운 기회를 불러오고 베이지색이 그 기회를 안정적으로 지켜주는 아주 이상적인 조합이 완성됩니다. 72년생 쥐띠는 이미 인생의 많은 경험을 쌓아오셨기 때문에 작은 변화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그 변화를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힘이 있습니다. 이번 2월에는 이 두 색상을 일상 속에서 자주 접하며 금전운이 자연스럽게 높아지는 흐름을 직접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색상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우리 마음과 운의 흐름을 바꾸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특히 72년생 쥐띠에게는 이번 달 초록색과 베이지색이 금전운을 한층 더 밝게 비춰주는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72년생 쥐띠의 2월 재물운이 가장 좋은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2월에는 쥐띠에게 특별히 좋은 날이 두 번 찾아옵니다. 첫 번째는 2월 8일입니다. 이날은 물의 기운과 금의 기운이 함께 만나 쥐띠의 타고난 민첩함과 판단력이 최고조에 이르는 날입니다. 특히 오전 시간대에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돈과 관련된 이야기를 나누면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날은 평소 망설였던 투자나 계약 또는 새로운 수입원에 대한 제안이 들어올 수 있는데 직관을 믿고 신중하게 접근하면 좋은 성과를 얻게 됩니다. 두 번째 좋은 날은 2월 20일입니다. 이날은 쥐띠가 가진 사교성과 인맥이 빛을 발하는 날로 사람을 통해 재물의 기회가 열리는 구조입니다. 누군가의 소개나 추천으로 새로운 일거리가 생기거나 오래된 인연이 다시 연결되면서 뜻밖의 수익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이날은 모임이나 약속을 잡기에 아주 좋으며 그 자리에서 나누는 대화 속에 귀한 정보가 숨어 있을 수 있으니 평소보다 더 귀 기울여 듣고 메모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 두 날은 공통적으로 쥐띠가 가진 본래의 강점, 즉 빠른 판단력과 사람을 끌어당기는 매력이 최대로 발휘되는 시기입니다. 72년생 쥐띠는 원래 기회를 알아보는 눈이 뛰어난 띠인데 2월은 그 눈이 더욱 밝아지는 달이기 때문에 평소보다 조금만 더 적극적으로 움직이면 생각보다 큰 결실을 거둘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작은 돈이라도 흘려보내지 말고 차곡차곡 모으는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월은 흐름이 빠르게 움직이는 달이기 때문에 돈도 빠르게 들어오지만 나가는 속도도 빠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온 돈의 일부는 반드시 따로 챙겨두고 나머지만 사용하는 방식으로 관리하면 3월 이후에도 안정적인 흐름이 이어집니다. 특히 8일과 20일 전후로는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기더라도 당황하지 말고 그것 역시 흐름의 일부로 받아들이며 차분하게 대응하면 오히려 그 지출이 나중에 더 큰 이익으로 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달 쥐띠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재물이 흘러들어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혼자 고민하기보다는 주변과 활발하게 소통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친구나 동료와의 가벼운 식사 자리, 오랜만에 연락이 온 지인과의 통화, 이 모든 것이 재물운을 끌어올리는 통로가 됩니다. 또 이 시기에는 베푸는 마음도 중요한데 작은 선물이나 따뜻한 한마디가 나중에 몇 배로 돌아오는 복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